서울시 소문난 서초구점집. 사람들 속에서 혼자인 기분 이직이 답일까요? 서초이동점집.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사람들 틈에서 일하고 있지만 혼자인 것 같은 기분이 들 때가 있습니다. 말은 오가지만 마음은 닿지 않고 웃으며 일하지만 속은 쓸쓸해지는 날들. 지금 상담자님은 그 외로움 속에서 자신의 흐름을 다시 살펴보고 계셨습니다. 같이 일하긴 하는데 제자리는 없는 것 같아요. 상담자님은 서울 서초구 서초이동 거주, 입사 6년 차의 31세 여성 직장인 분이셨습니다. 성실하고 일도 잘하지만 회식이나 잡담 자리에선 자연스럽게 빠지게 되고 아이디어를 내도 공감보단 묵묵부답이 더 많다고 하셨습니다. 괜찮은 척 하지만 하루 끝엔 꼭 무언가가 텅 빈 기분이에요. 이직하면 달라질까요? 지금은 이직보다 내 흐름의 중심을 정비해야 할 시기입니다. 사주 흐름과 인간관계 기운 분석 결과 상담자님은 현재 외부 흐름과 내부 기운이 어긋나는 시기에 있습니다. 즉, 사람이 싫은 것이 아니라 당신의 기운이 흐름 안에 정착하지 못하고 표류 중인 시기입니다. 지금 실천할 흐름 회복 루틴. 존재감 리셋 루틴, 작은 주도권 회복하기. 회의 안건 1개 직접 제안, 사내 게시판 슬랙 글 1회 작성. 익명에서 실명으로 기운의 자리 만들기. 출근 전 감정 방어 루틴, 감정 후회 줄이기. 출근 전 오늘은 흘려보낸다 3번 속으로 암송. 퇴근 후 하루 중 후회된 말행동 1개만 기록하고 놓아주기. 2026년 봄 이후에는 대인운 회복, 직무 재정비운이 함께 들어오는 흐름이므로 지금은 새로운 환경보다 내 에너지를 회복시키는 루틴이 핵심입니다. 신령님 말씀. 첫째, 지금의 외로움은 운이 아니라 기운이 흐르지 못한 결과다. 내가 중심을 잡으면 흐름은 반드시 돌아온다. 둘째, 존재를 드러내라. 사람들 속에 묻혀 있으면 기운도 묻힌다. 작게라도 자리 하나를 만들어라. 셋째, 피하지 말고 다듬어라. 지금 이 흐름을 놓치면 다음 기회는 늦어질 수 있다. 지금은 도망치는 타이밍이 아닙니다. 흐름을 붙잡는 시간입니다. 당신이 틀린 것이 아닙니다. 지금은 기운이 정리되지 않은 상태에서 외부와의 조율이 막힌 것뿐입니다. 스스로를 더 들여다보고 다시 자리 잡을 시간. 그 시간이 다시 당신의 중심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저 금휘궁 만신 김금휘도 당신이 다시 당당하게 중심을 잡고 조직 속에서도 빛나는 자리에 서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